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천시 금호읍 교대리 마을 끝집으로 아주 아담한 대지의 영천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대지가 적은 만큼 주택 앞 넓은 데크와 텃밭, 창고까지 오목조목 있어야 할 것은 다 갖추어 놓은 주택입니다. 자, 오늘도 영천부동산 가이드와 함께 좋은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광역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담하고 앙증맞은 <laughs> 텃밭도 있습니다. 위치는 영천시 금호읍 교대리고요. 면적은 백사십구 제곱미터 마흔다섯 평입니다. 건평은 십구 점 팔 제곱미터 여섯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어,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주구조는 목조구조이고요. 준공일은 천구백삼십 년입니다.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창고도 있습니다. 이곳은 금호행정복지센터에서 삼 분 거리, 하양, 대구 출퇴근 가능한 생활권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십 년 전 경산에 거주하셨던 주인분께서 매입을 하신 후 전체 신축처럼 아주 멋지게 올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 외벽은 예쁜 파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연세도 많으시고 해서 자녀분 곁으로 가시려고 급매로 매도를 의뢰하셨습니다. 데크도 나름대로 그 위에 비가림까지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문 열고 들어오면 작은 공간 속에서도 두 칸짜리 낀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와, 바깥에서는 전혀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실내 인테리어가 정말 깜짝 놀라게 하네요.
왼쪽이 욕실, 보일러실, 안방이 있고요. 오른쪽이 거실, 다용도실, 건넌방, 중간방, 주방의 구조입니다. 방 세 개, 욕실 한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보일러실의 구조로 하루 종일 채광이 좋은 정남향의 주택입니다. 전체 대지 평수가 사십다섯 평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주 알찬 구조로 되어 있는 실내 공간의 전경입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아일랜드 식탁과 키 큰 장까지 설치된 수납 공간도 충분한 심플한 주방의 전경입니다. 우와, 양쪽으로 벽돌로 세워 최근에 인덕션까지 설치하신 노부부님의 센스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젊은 분들이 사시는 그런 실내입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두 분이 생활하시니까 중간방을 다용도실처럼 온통 냉장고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요즘은 웬만한 시골 주방에서도 냉장고가 몇 개씩이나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 우리나라 참 살기 좋은 나라 맞습니다. 벽면 전체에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전혀 답답함이 없는 건넌방의 전경입니다. 창이 벽면을 완전 차지하고 있네요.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거실 창호도 그렇습니다. 거실 벽면 전체도 긴 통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아파트처럼 자동 잠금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거실 옆으로 또 아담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넓은 평수의 주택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실내 동선도 실속 있고 알차게 되어 있어 편리하겠네요. 동쪽 창에 설치된 안방의 전경입니다.
그리고 안방에서 나가면요, 왼쪽으로 또 한 번 크게 놀라게 하는 작고 앙증맞은 보일러실과 깨끗한 욕실이 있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갈 뻔 할 뻔 했는데요. <laughs> 이렇게 밀면은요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셔서 할머니는 못내 아쉬워하시는 목조 벽돌 주택으로 너무 괜찮지 않나요? 어, 욕조도 아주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오늘은 노부부께서 자식처럼 정성을 다해 관리를 해오신 금호읍 아담한 목조 벽돌 주택을 함께 보셨습니다. 평소에 금호행정복지센터에서 거리 멀지 않는 깨끗한 목조 벽돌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영천부동산 가이드 영천하나공인중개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